전원 버튼이고요.
예, 전원 버튼,
요 동그란 모양이 모드 버튼.
모드,
모드를 이렇게 누르시면 여덟 가지 자동 모드가 있습니다.
네. 여덟 가지 자동 모드. 예.
네, 위에 글씨 나오니까 거기서 가운데 거 시작 버튼 한 번, 두 번,
네. 음.
바로 reclining 하면서 바로 작동이 돼요.
네네네.
어, 예, 예.
어, 바로
어, 되네요.
그러네. 예,
넘어가요.
바로 넘어가네요.
예, 예.
그리고 각도가 다 넘어가면 시간이 나올 거예요.
아, 시간.
음,
자, 이렇게 시간이 나옵니다.
어, 십오 분 이렇게 찍히네요.
예, 거의 다 십오 분이고.
음, 음, 음. 예, 예.
그리고 요 모양, 여기 요 두 개가 reclining, 각도 세우고 눕히고,
네. 어, 눕히고, 침대하고
음, 예, 예.
그리고 가운데 거는 어깨 높이 조절하는 거.
비슷하네. 아, 어깨 높이.
어, 어, 도자에
아, 아, 사람 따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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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사람 따라서.
네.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거는 속도,
속도.
아, 속도예요?
어, 도자 속도를 빠르게 느리게. 어,
네.
음, 음, 음.
그리고, 음, 요거,
네.
따뜻하게, 예, 예.
어, 그렇죠. 온열입니다.
어, 온열도 되네요.
온열되는 거고,
온열, 의자 온열이고요.
오.
예.
네.
그리고 여기는 수동 버튼인데 여기는 많이 쓰진 않으실 거예요. 이거
네네.
아, 예.
자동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낫고, 여기는 없다 생각하시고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두 개 골반에 있는 거, 점이 위에 찍힌 거랑 밑에 찍힌 거 있는데,
네.
네.
요거는 여기 에어셀 요쪽에
아, 에어셀. 네.
아, 예, 예.
허리랑 골반에 압력을 더해주는 거.
네.
어, 예.
처음에는 약으로 세팅되어 있고요. 누르면 강, 골반 강, 이렇게
예, 예. 강.
네.
좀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아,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복부에 올리는 거고, 제일
음.
예.
밑에 있는 겁니다.
제일 밑에 있는
제일
아, 따,
거.
밑에 있는
어,
따뜻한 거 하, 하게 하는 거예요?
어, 어, 어 맞아요.
어,
따뜻하고 진동이 있어요.
예, 예.
요거 누르면은 시작이 되는데
네네.
네.
이렇게 진동이 옵니다.
음.
아, 예.
가운데 거는 진동 세기,
네.
세기. 아, 예.
어, 요렇게 가능하고, 제일
오,
그게 열이구나.
오른쪽 거는 온열,
예, 예.
어, 열이.
온열, 약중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옆에는 뭐예요?
음. 요거는, 어, 사운드, 블루투스 연결이 돼요.
아,
오, 네.
어, 이 블루투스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노래 같은 거 듣고 하실 때 사운드 연결할 수 있는 거, 어,
음,
네.
볼륨 음량.
음,
음, 음, 음.
어, 주로 많이 쓰셔야 될 거는
예. 맨 위에, 예,
전원, 모드,
그러네. 모드.
예.
시작.
시작.
야, 딱 그거.
예. 그 세 개 정도 되겠네.
어, 요 세 개 하고, 뭐 이 각도야 뭐 원하시는 대로 조절하시면
네.
예, 예, 예.
되고, 어, 요거 조금 쓰시고 좀 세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리고
네.
아, 그래요? 예.
복부 하실 것 같으면 여기 쓰시고,
그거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끄실 때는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면 돼요.
맨, 예.
꾹 눌러.
그러면, 어, 안내 글자가 나와요.
네.
의자가 원래 각도로 돌아간다라는 안내 문자 나와요.
음, 음.
네.
그래서 확인 한번 더 누르셔야 원래 각도로 돌아갑니다. 그래야 꺼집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걸 눌러야, 아, 그래야
예.
네, 왼쪽 거 누르고 완전
완전히 꺼지는 거예요?
예.
음.
끌 때가 문제네.
끌 때는 요거는 이제 가정에서 많이 쓰다 보니까 저 어린 아이들이나 반려견이나 이런 것들이 끼임 사고 때문에 한
예, 예.
음.
번 더 물어보게끔 되어 있어요.
아,
안전상의 이유로 되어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끄시고 한 번 더 확인 누르셔야 꺼집니다.
이해했습니다.
그것만
알겠습니다.
그, 그게 제일 문제다.
기억하시면 돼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